자, 원앙대 기마요. 진마 후에 면포고요. 중앙에 병 열기, 그리고 마진출. 자, 차분하게 원앙마 형태 갖추고요. 자, 타이슨장기 자랑 가볼게요. 숄더롤 포징 가봐요. 자, 이쯤에서 차분하게 궁 내리기. 자, 병을 이렇게 올려야죠. 그리고 자, 기본적으로 살을 이렇게 올려서 자, 귀상자리 보고 있습니다. 아, 그 약간은 좀 참신한 자리. 그 여기는 글쎄요. 그 저보고 모아달라. 한번 이렇게 모아달라. 상대 그 주문 같기도 하고요. 예. 그리고 양도가자. 자, 준비된 수가 그 차를 걸죠. 차를 걸고 그리고 그 사마병. 아, 다음엔 그 한 번 더 그 밀겠습니다. 자, 이런 뜻이 좀 강하죠. 그렇다면은 자, 이거 한 수는요. 자, 기술을 이렇게 밀면은 그 밀면 그 어떻게 한다고요? 자, 포를 이렇게 넘어서 자, 이 수 이제 보신 거죠? 맞아요. 자, 포를 그 어딘가 그 넘어라. 그 밀고 싶다. 여기 그 밀고 싶다. 그런 뜻입니다. 그렇다면은 좋아요. 그 알기 쉽게 그 밀지 마세요. 자, 그 이수가 일단 그 간파가 되니까 자, 이쯤에서 자, 기상 한번 놔봐요. 그리고 아, 그렇게 참신하게 글쎄. 자, 이게요. 자, 이수가 과연 그 좋은 수인가? 그 판단이 약간 필요한데 자, 외기상 말고요. 그 양기상까지 그 놓으면 어떨까? 그런 그 판단이 좀 서고요. 이 참신한 그 행마는 뭐지? 조리 이렇게 뭐하는데? 아, 차를 거는 수 일단 그 대응한다 그런 뜻인가? 차가 일단 소중했을 때? 그러네? 야, 차가 그 빠지기 위해서 그 여기도 있는데 그 차가 빠지기 위해서 그 참신하게 아, 그렇게 그 재밌게 두는구나. 자, 궁중포 이제 보고 있고요. 자, 궁중포 보고 있고요. 그 전에 말입니다. 그 전에 자, 우리 차죠. 그 차가 자, 5성 가서 힘을 좀 보태볼까? 자, 이런 그 느낌이 좀 서면서 그리고요. 그 다른 거 아니고 여긴데요. 여기 이렇게 조를 그 올리고 나서 자, 여기에 따른 변화를 좀 보고 있는데요. 아, 이 변화가 좀 어렵습니다. 자, 이쯤에서요. 그 약간 약간은 좀 참신하게 자, 기교 부려봐요. 자, 궁중포 통해서 참신하게 자, 아낌없이 교환을 하겠습니다. 그 세력이 그 3졸이라 그 세력이 그 3졸 그 세력이 좀 마음에 그 들지 않고요. 그리고 자, 아낌없이 올려서 지금 여기 올리고 나서 변화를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말입니다. 그 재밌는 게 이거는 거의 잡아야겠죠. 그 잠시 본 게 자, 포가 상을 잡고요. 그리고 마가 조를 그 잡고 자, 그런 부분을 좀 봤고요. 자, 이제는 자, 상이 줄을, 이 노타임 착수 뭐야? 그 마치, 자, 이수 그 예상했다. 그 마치 그 예상했다. 자, 그런가? 자, 병인데요. 자, 병을 이렇게 자신감 있게 올리고 나서 변합니다. 그 아마도 일단 잡죠. 자, 포가한다. 그 상이 있으니까 졸로 거의 잡아야 할 것인데, 자, 마가 잡고 나서요. 그 약간은 좀 빠른 감인데요. 자, 올렸을 때 거의 뭐 필연적으로 잡아야 할 것이고, 그렇지. 자, 마가 잡고 그 상대차가 이제 걸리는 형태 아닙니까? 그러면은 그렇지, 올리겠죠. 자, 강력한 엘보 한 방에 변화 이제 보고 있는데, 엘보 한 방의 변화가 자, 어떻게 흘러갈까? 자, 강력한 엘보 한 방에 그리고 나서요. 예, 그렇다면은 백스핀 엘보 한 방을 보고 있는데, 자, 백스핀 엘보 한 방 지금 자, 고동마 아니면은 자, 순간 그 조를 그 잡으면 어떻게 될까? 여기 조려. 근데 자, 상대분 포가 있고 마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좀 그 망설이고 있는데, 자, 고동포 자리가 좀 어떨까? 예. 아, 그 시간 그 아까워라. 그 아깝네. 자, 중앙 같습니다. 그 지금 그 느낌이 그 중앙 같아요. 자, 강력한 백스핀 엘보 한 방에 그 발음이 일단 좋아야 돼. 중앙 포한테 자, 상이 걸리고요. 그리고 줄이 이제 걸리고, 이거 어떻게 그렇게 참신하게, 아, 이게 그 타개가 가능한가? 과연 그런가? 차기를 열고 상을 걸면은 지금은 그런가? 아, 이 뭐야? 아, 이 노타임 착수 뭐야? 아, 참을 수 없다. 자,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 자, 이 수를 관가했을까요? 그렇죠? 자, 그리고 나서 야, 지금 그 모양적으로 자, 어때요? 살이 이렇게 올렸는데, 자, 기포 그 놓고 싶다? 그렇죠? 이런 그 느낌이 그 강하게 생기면서 기포 놓고 싶다? 자, 선수겠죠. 자, 병이 아, 그런가? 그렇게 참신하게 반다고요. 자, 이쯤에서 자, 병이 일단 소중했을 때, 자, 그리고요. 아, 그 여기 그냥 그 느낌상 빠진 것 같은데, 자, 장군 안 됩니다. 상밭이라 그 안 되고요. 자, 여기서 아주 그 자신감 넘치는 한 방이 그 보인데, 그 어떤 그 한 방이요. 자, 태양의 힘. 자, 썬파워 레프트 한 방에 잡으면요, 차가 살을 잡고 그 못 잡는다 이제 봐요. 그 양사가 그 잡히고, 근데요. 예. 자, 포가 그 괘씸해도 자, 못 잡는다 이제 봐요. 자, 알기 쉽게 다시 넘겠습니다. 그리고 예. 자, 우리 차는 일단 소중하니까 자, 말을 건다 이 정도.
자, 물론 자, 마는 잡을 수 없죠. 상대 그 면포가 있고요. 아, 그렇게 참신하게 맞아요. 이게 마가 조를 찬다, 마가 잡으면 차가 상을 찬다. 자, 거기까지 다 보시고, 자, 느낌적인 한 수다. 자, 하기포가 되고요. 하기포 후에 이거는 아, 봤나? 그 수를 봤네. 자, 포마타에 마가 조를 찬다 봤어요. 그 수를 봤나? 그렇다면은 자, 마가 두고 나서 변화. 아니면은 자, 우리 차가 한 칸인데 이거는요. 자, 이거 뭐예요? 장군이 차장군이 불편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자, 고심이 되는 순간이 되고요. 이거 뭐지? 아, 우리 차를 걸었네? 아, 이런? 그 차가, 자, 우리 차가 자극받았네? 자, 느낌상 그 나이트 한 방이 선수가 되고요. 그 아마도 사로 봤죠. 그렇지. 자, 달리 두면 상이 그 잡히니까. 그리고 자, 우리 차를 이렇게 살려야지. 그 까칠한 자리 상대 삼선이 되고요. 자, 귀에부터 장군의 그룹 낀다. 그러면은 그렇지, 봤어요. 자, 수비 이제 할 겸, 자, 공격수 바라볼 겸. 하지만 자, 플라잉 니케 한 방을 보고 있습니다. 자, 까칠한 플라잉 니케 한 방에 자, 변화수 이제 보고 있는데요. 자, 병을 지금 병이죠. 병을 이렇게 모으면 가장 그 무난하고, 자, 우리 마가 변으로 한번 뜰까? 자, 이 수를 좀 보고 있고요. 자, 마가 자, 변으로 가서 이거는 자, 기본적으로 자, 우리 포한테 이 뭐지? 자, 포한테 졸이 이제 걸렸는데, 아, 상이 걸었다. 그 상이 자, 병을 이렇게 걸었다. 그 상대 주장이 그렇고요. 하지만 예, 알겠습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쯤에서 아낄 필요 있을까? 뭐를요? 자, 회심의 플라잉 니케 한 방에 아, 졸로 이렇게 막을까요? 자, 면포가 소중했을 때 이 뭐지? 아, 우리 차를 건다. 그렇지, 차가 소중하지. 이거 어떻게 둬야 돼? 자, 이게 그 느낌상 상대 그 2선인데 이러면은 예. 자, 2선 가서요. 이제는 그렇지, 면포가 자, 소중했을 때, 자, 그 이게 이 뭔가 그 뭔가요?
10초 남았습니다.
자, 공격이 그 될 듯? 그 말 듯? 아니, 모르겠다. 자, 엘보 한 방에 차가 잡을 텐데요? 이 자신감 뭐예요? 그 자신감이 하늘을 그 찌르고 있잖아. 이 뭐지? 또 그 안 잡았어. 말을 그 안 잡는 기교 뭐야? 그렇다면은 자, 느낌적인 한 방이에요. 자, 원래 그 여기 좀 봤습니다. 차를 걸까?
10초 남았습니다.
이순재 봤는데 그거보다 자, 강력한 엘보 한 방에 그 마가 좀 괘씸했을 때 그 잡을 수 있을까? 그런가? 하지만 그 장기판의 얼굴이 된다. 그 면포는 어? 그 포가 하나 더 있네? 아, 이런? 그 살포시 그 약간은 그 데이터 오류가 좀 생기면서 아, 포가 하나 더 있잖아. 아, 좋아요. 아, 시간이 없네. 아, 이런?
예. 자, 좋아요. 자, 느낌상, 그 상대 5선입니다. 우리 차가요. 그 상대 5선이지. 자, 조를 걸고. 자, 어떻게 이제 바뀌었습니까? 자, 조를 이렇게 응수했을 때가 중요하죠. 그렇게 참신하게. 아, 그렇다. 그 말이 그 되잖아, 이게. 자, 우리 차가, 자, 우사줄 가는 게 그 목적이 좀 되는데, 그 수를 봤나? 그렇다면은?
10초 남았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 마가 뜨고 나서 변한다. 아, 이 자신감 뭐예요? 이러면은, 그 느낌상 마가 잡히는 것 같은데, 차가 한 칸 그 빠지면은, 자, 우리 마가 그 잡히는 것 같은데, 그 두지 않죠? 아니, 그 기교가 그 안 먹히고 있네? 그 이번에 여기 차죠? 자, 여기 차가 일단 상대 5선입니다. 그리고 그 제가 계속 그 노리고 싶은 수. 자, 우사줄입니다. 자, 그 민감하죠? 자, 우사줄 그 상당히 그 민감해. 자, 이거 한 수 그 민감해요. 그래서 자, 고심을 안 할 수 없지? 예, 그 탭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 자, 우사줄 그 가는 한 수에 그 막을 수 없다 판단하시고 수고했습니다.